그죠? 뭐 영업 비용을 하던 그런 게 뭐 큰 차이가 있냐 이렇게 보는데, 하여튼 이게 원칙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매도 가능 증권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하죠. 매도 가능 증권은 어떻게 합니까? 원가에 가산, 원칙적인 방법 그대로 씁니다. 현금 그렇습니다. 다른 차이가 나죠, 그죠? 다르다는 점. 첫 번째 회계 처리부터 다릅니다. 얘는 곧 실현되어 가지고 없어질 거니까 중요성의 원칙에 따라 쉽게 회계 처리하자는 거고, 얘는요, 언제 팔릴지 모르니까 뭡니까? 장기 투자 목적이니까 원칙적인 방법, 원가에 가산하는 회계 처리를 하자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평가 한번 보겠습니다. 평가는 기말에 상가격에 비해서 가치가 변동하죠. 변동된 가치를 인식하는 회계 처리를 하는데요. 그게 바로 공정가치법에 의해서 합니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기말의 평가, 단기 매매증권하고 매도 가능 증권은요, 공정가치법이고, 그 다음에 만기보유증권은요, 상각후 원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상각후 원가는 나중에 배우고, 지금 공정가치법에 따른 평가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천 원 주고 샀어요. 얘는 천오십 원이다. 그죠? 그러니까 천오백 원 올랐다 할까요? 그러면 얘는요, 단기 매매증권 오백 원 올리죠. 그죠? 오백 원. 그 다음에 여기 단기 매매증권 평가 이익, 단기 매매증권 평가 이익 오백 원 이렇게 올릴 겁니다. 그죠? 요거는 수익으로 계상하죠. 그에 비해서 매도 가능 증권은 어떻습니까? 수익 실현하지 않죠. 원칙이 뭘까요? 실현되지 않는 평가손익은요, 나의 경영성과에 보고하지 않으면 원칙이 됩니다. 실현되지 않는 평가손익은요, 손익계산서에 반영하지 않는 게 손익계산서 작성의 원칙이라고요. 근데 얘는 어떻습니까? 얘도 중요성의 원칙이죠. 곧 실현될 건데 굳이 이거를, 그죠? 이걸 이연해가지고 유보해서 관리할 필요가 없다고 보는 거죠. 쉽게 쉽게 비용 처리하고 뭔가 평가 미실현된 그런 건 필요 없다. 곧 팔릴 건데 뭐. 일 년 내에 팔릴 거니까 그 안에, 그죠? 그 효과가 보정될 거 아니냐. 뭐 해를 걸쳐가지고 몇 년이 지나야지 뭡니까? 미래에 영향을 미칠 게 있으면 그거는 모르지만 일 년 내에 그런 것들이 뭡니까? 그냥 보정될 건데 굳이 이걸 그렇게 할 필요가 있냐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비용 처리한다. 비용과, 아니, 수익과 비용으로 처리한다 이 말이죠. 그에 비해서 얘는요, 매도 가능 증권은요, 어, 이거는 사백오십 원 올리고, 이거는 매도 가능 증권 평가액 사백오십 원이죠, 그죠? 얘는 자산 증가, 수익 증가 했지만 얘는요, 자산 증가 뭡니까? 얘는 자본 증가다, 그죠? 자본으로 처리한다. 왜냐면 대변에 올 수 있는 부분은 수익, 자본, 수익, 부채, 자본, 부채, 자본, 수익이잖아요. 수익 아니라고 보니까 올 수 있는 게 뭐야? 부채하고 자본인데 부채입니까 이게? 아니지. 그러니까 자본밖에 냅둘 데가 없는 거예요. 대변에 기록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자본 계정은 냅둔다는 겁니다. 큰 차이점은 자산증을 수익 인식한 거다. 얘는요, 인식하지 않은 거다. 그죠? 아직. 보유 확보 계산. 보유는 어려운 게 아니라 배당 같은 거 받을 때입니다. 배당, 뭐 백 원 받았다 할까요? 자, 배당금 수익으로 처리한다. 배당 받으면 배당금 수익으로 백 원 처리한다. 이거죠. 똑같습니다. 배당금 수익으로 처리한다. 이건 똑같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바로 처분이 되겠죠, 그죠? 평가가 두 개가 되겠습니다. 이 평가라는 것도 나중에 그 다음 연도에, 그죠? 의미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 의미가 있으니까 이것도 평가도 조금 더 해야 되고 처분이 가장 좀 어렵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처분이 왜 어려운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빈 여백에다가 여기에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여기 좀 왜 어려운지. 자, 처분은 이렇게 해요. 처분은 처분 삼 단계법에 의해서 단계별로 접근합니다. 일 단계 처분 시점에 장부가액을 찾습니다. 이 단계 처분의 대가를 비교합니다. 삼 단계 처분 손익을 인식하는 이런 단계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이걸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단기 매매 증권하고 매도 가능 증권 두 개로 나누어서 처분 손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험에 나중에 여러분 그 저기 뭐야 적용할 때는요, 이 뭐 단기 매매 증권 뭐 백 주 중에서 오십 주를 했다는 중 반을 팔았다는 그거는 나중에 얘기고, 지금은요 기본 모형만 일단 익혀보고 적용은 문제를 통해서 조금 더 심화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지금 이렇게 이 단기 매매 증권을 이제 판 거예요. 어, 팔았다 이거죠. 얼마 주고 팔았냐면 뭐 이, 뭐 얼마, 이천 원 주고 팔았다 할까요? 이천 원 주고 팔았다고 가정해 봅니다. 이천 원 주고. 그러면 단기 매매 증권은 처분 시점에 장부가액이 어떻게 됩니까?
저 여기에 자산이 천 원 있었죠? 요거는 실현했어요, 안 했어요? 수익으로 봤으니까 실현이 된 거죠, 그죠? 맞잖아요. 여기 수익으로 봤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장부가에 변했죠, 그죠? 그러면 지금 현재 단기 매매증권 얼마가 되겠습니까, 장부가에? 천오백 원 돼요. 이천 원 주고 팔았다. 가정하면. 그럼 오백 원이 뭡니까? 예, 처분에 따른 뭡니까? 이익이 될 거다, 그죠? 처분이익이 되겠죠. 그러면 될 거고. 얘 한번 볼게요. 매도가능 증권은 지금 현재 천오백 원이, 천오백 원이 맞아요. 여기 요거 하고 하면. 근데 요거는 지금 매도가능 증권 평가 이익은 요건 실현된 겁니까? 실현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현되지 않았으니까 요거는 여전히 뭡니까? 천오십 원, 즉 여기 취득원가를 그대로 봐요. 그리고 이천 원 이렇게 팔았어요. 그러면 우리 정답은요? 구백오십 원이 있죠. 처분 손익이 나타날 거라는 결론을 알아야 됩니다. 자, 회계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죠. 얘의 그죠? 지금 그럼 여기 취득원가 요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매도 가능 증권은 지금 천오백 원이 되어 있는 건 맞아요. 두 개를 합하면 천오백 원이 맞아요. 근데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이 뭐예요? 이게 차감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이 여기 사백오십만큼이 뭐야? 여기에 차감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여기 장부가거든요. 그럼 이렇게 차감된 걸 빼면 이게 바로 뭐가 될까요? 여전히 취득원가 정보를 유지하고 있다는 건데 천오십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보-, 요, 지금 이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게 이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차피 결론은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처분 이익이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얘는 쉽게 할 수 있다고요. 왜 할 수 있냐면 일 단계 장부가액을 빼요. 장, 정, 백오십, 천오백 원 빼요. 그 다음에 현금, 이 단계 현금을 이천 원 받았다, 그죠? 이천 원 이렇게 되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대체차익을 밀면요, 바로 매도 가능 증권, 단기 매매 증권 평가이익이 오백 원 이렇게 된다, 그죠? 이렇게 돼서 이 부분이 아이에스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맞다 이거죠. 근데 이게 더 중요한 거죠. 이걸 할 수 있어야 되죠. 얘는 지금 세트 메뉴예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건물하고 좀 편하게 생각하면 건물이 천오백 원 있었는데 이 밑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사백오십 원 있고 이 장부가액 천오십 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걸 날릴 때 어떻게 날립니까? 이 건물 날리고 감가상각 누계액 날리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 똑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걸 지금 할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천오십 원을 날려야 돼요. 그러면 매도 가능 증권 기록되어 있는 건 천오백만 날리면 안 된다고요. 왜 그럴까요? 매도 가능 증권 평가액은 언제 날리려고 했죠? 유보한 겁니까? 처분할 때 얘는 실현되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대신에 실현되지 않는 걸로 자본을 기록했다고 언제? 실현되었을 때 이거를 제거하겠다는 거거든요. 이 금액만큼을 효과를 반영하겠다는 거거든요. 실현했을 때 불었던 금액이 사백 원, 사백오십 원 더 있다는 걸 이 안에 반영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거 보세요. 여기는 오백 원밖에 처분 손익이 안 되는데 얘는 참았다가 어떻게 합니까? 처분할 때 이 효과만큼을 사백오십 원을 얘한테 더 집어넣겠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얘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때 얘는 바로 있죠. 실현하지만 얘는요, 참았다가 언제 실현하겠다? 처분할 때 그 있죠. 처분 손익 안에 그 효과를 처, 실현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빼야 돼요. 만약 이렇게 하고 현금을 이천 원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처분 손익이 뭡니까? 매도가능증권 처분 손익이 오백 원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아야 돼요. 뭐 때문에 잘못된 겁니까? 얘는 지금 평가액은 얘한테 붙어 있는 거잖아요. 이거. 얘한테 붙어 있는 거잖아요. 붙어 있는 거잖아요. 얘가 다 팔렸는데 얘도 결국은 뭡니까? 없애줘야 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사람이 여기서 오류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뭐를 해줘야 됩니까? 매도가능증권 평가액 여기에 사백오십 원 이렇게 해서 요걸 한 세트로 딱 먼저 셉니다. 여기 뭐 일 단계입니다. 그죠? 여기 세트로 딱 날리는 거예요. 건물하고 감가상각 누계액 날리는 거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뭡니까? 날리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단계 현금 받고 나머지 처분 손익은요, 구백오십 원 이렇게 해서 되게 된다. 그죠? 그렇게 해야지 구백오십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내자면 우리가 처분 손익은 항상 어떻게 냅니까? 단기 매매 증권은 최종적으로 이제 마지막 평가한 연도의 장부가액을 기준으로 한다라면 매도 가능 증권은요, 여전히 뭐를 가지고 하면 되겠습니까? 매도 가능 증권은요, 무조건 취득원가 정보를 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 취득원가 정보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것만 딱 참고하고요. 그러면 이제 결론을 한번 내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거에 투자 수익 보고서를 한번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요거가 평가까지가 뭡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라고 가정하고 요 두 개가 이천십팔 년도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냥 평가에서 그 다음 넘어왔으니까, 그죠? 이천십팔 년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뺀 나머지 이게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결론이 되겠어요. 한번 보죠. 이천칠 년도에 뭡니까? 비용 수익을 찾아봐요. 오백 원. 비용은요? 오십 원 빼면 이건요? 사백오십 원 되겠죠? 이천십, 그죠? 팔 년도에 그 다음 년도에 보니까 수익은 백 원, 이건 백 원이고 얘도 뭡니까? 평가이익도 뭡니까? 오백 원이죠? 그럼 육백 원. 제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육백 원 이렇게 되죠? 그럼 다 합한 금액이 얼마일까요? 이 투자에 따른 투자 수익서가 뭡니까? 이 년에 걸쳐서 어떻게 됩니까? 천오십 원을 벌었다 이 말이에요. 유가증권에 투자해서 이 년 동안에 이만큼 벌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천칠 년도에 사백오십 원, 이천십팔 년도에 팔백 원을, 그죠? 육백 원을 벌었다는 겁니다. 얘 한번 볼게요. 매도 가능 증권 할 때. 자, 이 연도에 있죠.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번 보세요. 이 연도에 수익과 비용이 있습니까? 없어요. 제로다. 그럼 이 연도에 지금 수익을 찾아봐요. 얘 수익, 얘 수익 하니까 얼마입니까? 두 개 합하면 백 원하고 구십 원, 천오십 원 아니에요? 그죠? 같아지게 되는. 맞잖아요. 그죠? 예, 결국은 투자 보고서는 같아지는데 얘가 그러면 저 차이를 유발하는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얘는 빨리 실현한 거, 얘는요. 평가 이익이나 손실을 빨리 실현한 거, 얘는요. 참았다가 언제요? 그래서 처분할 때 뱉어내겠다. 그러니까 시차가 달라서 그렇지 두 연도를 비교해보면 똑같은 투자 보고서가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결론은 뭔지 아실 거예요. 그죠? 그 달라지는 원인이 바로 요 때문이다. 요거 때문에 파생되는 있죠. 달라짐이 바로 여기서부터 나타나는 거다. 근데 요거를 처분할 때 요걸 반영해야 된다. 요걸 반영을 못 한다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좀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요? 건물 팔고 감가상각 누계 빼잖아요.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쉽게 될 거란 겁니다. 매도 가능 증권 하면 생각나는 거. 매도 가능 증권의 처분이라면 생각나는 거. 취득원가 되겠습니까? 그걸 꼭 좀 새기셔가지고 자기 걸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